예배하고 같이 점심도 먹고 그때 보니까 많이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. 오늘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정말 많이 나왔네요. 네. 제가 우리 광의침례교회가 이렇게 번창한 이유는 알 것 같아요. 우리 목사님께서 엊그저께 그 기독교연합회 조찬 기도회를 했었어요. 그때 참석했었는데 우리 목사님께서 하시는 설교 중에 많은 것을 했습니다만 그 중에 제 마음에 와닿는 것이 첫 번째로 다 사랑해라. 예. 그 다음에 또 구례군을 으뜸으로 만들어라. 예. 또 마지막에 세 번째는 주인이 누구냐? 주인이 우리 국민이다. 예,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. 제가 그때 그 말씀, 그 설교를 듣고 정말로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 광의침례교회 이런 좋은 행사를 한다 해서 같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여러분과 함께 얼굴도 보고 같이 점심도 먹으려고 왔습니다. 예. 아무튼 항상 축복받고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